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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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입니다. 목소리 들려요? 목소리 들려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밖에 나왔어요. 반갑습니다. 약속이 있어가지고 나왔어요. 얼굴 비추는 거 오랜만이죠? 머리를 다듬었어요. 머리 최근에 잘라가지고 다듬었어요. 머리가 너무 사람 꼴이 아니어서 이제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머리 다듬었어요. 네, 다들 뭐해요? 다들 지금 시간이 시간인데 집에서 쉬나요, 오늘은? 아무튼 오랜만에 얼굴을 정말 오랜만에 비추네요. 네, 15분 있다 꺼야 돼요. 왜냐면 일단 약속 장소에 가야 돼서 잠깐 켰어요. 근황 이야기할 겸 켰습니다. CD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거예요. 근데 온라인 판매를 처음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생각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제가 다 택배 포장해서 보내야 돼요. 그래서 많이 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튼 제품은 잘 나왔고, 제품은 잘 나왔어요. 제품은 잘 나왔고, 이제 어쨌든 제가 배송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이렇게 봐야 돼요. LP는 하반기, LP는 연말쯤에 나와요. 날짜는 금방일 건데 정확히 언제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고, 아무튼 여러분, 자영업자는 이렇습니다. 아무튼 좀 이제 건강 회복도 좀 하고 이제 좀 다시 또 해야죠. 포카 안 돼요. 포카는 안 됩니다. 왜 이렇게 간지럽지? 포카는 안 돼요. LP는 조금 나중에 일이라 아직은 말씀드릴 수가 없고, 오늘은 약속 때문에 잠깐 나왔다가 이제 너무 얼굴을 안 비춘 것 같아서 잠깐 켰습니다. 4시 10분까지 할게요. 알바요? 알바요? 알바 구할까? <laughs> 알바 구할까? 그래도 어떻게 무급으로 해요. 다 시급에 맞춰줘야죠. 얼굴 게임, 얼굴 그 수박 게임 저 1200점 나왔어요. 많이 올랐죠. 민트초코 좋아요. 알바 해주신다고 하니까 알바 걱정은 없네요. 그래도 다 급여는 드립니다. 만약 그러니까 시킬 일은 절대, 절대 <laughs> 여러분들한테 알바를 해달라고 할 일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급여는 드려야죠. 눈썹이요? 눈썹. 제가 맨날 앞머리를 내리고 다녀서 사람들이 눈썹이 없는 줄 알아요. 뒷머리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결말 아직 못 들었어요. 결말 아직 못 받고 못하겠던데? 급여 대신 포카 안 되냐고요? 안 돼요. 급여 드릴게요. 급여 드릴게요. 립밤 뭐 쓰냐고요? 립밤 2개 그거 저 2개 써요. 그거 버츠비랑 아이소이. 뒷광고 아님. 뒷광고 아니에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 돼요.
보건당국에서 발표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정 방안에 따라 5인 이상의 사적 모임이 불가하고 마스크를 미착용하거나 37.5도 이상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고객은 매장 출입이 제한됩니다.
손가락 타투 보여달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봤어요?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봤어요?
또한 매장 이용 시 고객 간 안전거리를 최소 1m 이상 유지해 주시기 바라며 2인 이상 고객이 좌석을 이용할 때에는 1시간 이내에서만 출입가 가능하오니 고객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스벅이에요. 스벅이에요. 그래서 계속 커피 입에 물고 있어야 돼요.
휴식실을 제외하고는 항상 마스크 착용을 유지해 주시고 마스크 미착용으로 인한 고객 불편이 접수될 경우 파트너가 직접 마스크 착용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못 봤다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봤어요? 오, 다 봤대요.
감사합니다.
유라님이 다 봤대요. 뭐 먹냐고요? 콜드브루요. 어른은 쓴 거 먹는 거예요. 여러분도 어른이면은 쓴 커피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달달한 거는 애들이 먹는 거예요. 어른은 쓴 거 먹는 거예요. 네. 이제 다음 주부터 바쁘다. 여러분 설날에 다들 집에 계시나요? 올 설은 다 그런 것 같던데. 가족들을 못 만나니까. 아니, 원래 만날 가족도 없긴 한데. 만날 친척. 오늘 TMI요? 옷을 너무 얇게 입고 왔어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혼자만 가을이야. 설 연휴 내내 알바한다고요? 저런. 그거 왜 그런 거 있지 않아요? 명절 수당 꼭 물어보세요. 사장님한테 명절 수당 있냐고 물어보세요. 조제를 조씨라고 읽는다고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저도 처음엔 조씨라고 읽었어요.
지금 입은 게 다예요. 그냥 야구 자켓. 야구 자켓 그냥. 아, 허리 아파. 코에 벌레 붙었다고요? 어디? 없잖아. 벌레 아니에요. 점이에요. 이거 점이에요, 점. 점 옛날에. 점 빼고 남은 자국. 진짜 추워요. 좀 후회돼요. 아, 춥다. 집 갈 때? 집 갈 때 그냥. 근데 뭐 어차피 오늘 밖에 돌아다니는 게 아니어가지고 괜찮긴 해요. 그냥 얼른 어딘가든 들어가 있으면 되니까. 근데 저번에 왜 카페 출입 못할 때는 좀 힘들더라고요. 춥게 입고 나왔다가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밥 먹고 나왔네요. 뒤에 누구냐고요? 몰라요. 저도 초면이에요. <laughs> 옷에 초코볼 붙었다고요? 어? 노래 잘 듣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친구분들에게도 그리고 설날에 가족들에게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노래가 좋으시다면. 왜냐면 제가 뭐 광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최근에 노래 알게 되는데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 각도에서 굴욕적이지 않은 거 실화. 아니요, 적응해서 그래요. 공연 또 언제 하냐고요? 아직 좀 이제 협의해야 될 상황들이 있어서 공연 부분 해가지고 뭐 공연 장소 그리고 뭐 이제 음향 같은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슬슬 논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연은 당장은 아니고 조금 네, 뒤에 할 것 같아요. 날 좀 따뜻해질 때? 따뜻해질 때가 아니라 날이 뭐 아무튼 날이 따뜻해진다라는 건 되게 그거죠. 엄청 포괄적인 뜻이죠.
조제요. 감사합니다. 아이 많이 들어주시고, 잠이 든 당신 곁에 기대어 많이 들어주시고, 너의 기사 많이 들어주시고, 허브 많이 들어주시고, 5번 브라이트 말고 앨범 버전 많이 들어주세요. 앨범 버전을 들어주면 저에게 돈이 들어옵니다. 브라이트 버전을 들어오면 저에게 돈이 안 들어옵니다. 소문 주변 사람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5번을 들어주시면, 앨범 버전을 들어주시면 저에게 돈이 들어옵니다. 브라이트를 들으시면 저에게 돈이 안 들어옵니다. 비밀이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앨범 버전 들어주시고, 앨범 버전 좋아요 눌러주시고, 평소에 듣는 노래? 평소에 듣는 노래, 요새는 맥드마르코 노래 들어요. 맥드마르코라고도 있고, 맥디마르코. 네. 부은 눈 귀엽다고요? 나 눈 안 부었어요. 아, 억울하다. 눈 안 부었는데. 그만큼 저를 그렇게 주의 깊게 보신다는 거겠죠? 이제 관리하겠습니다. 음악회사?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제 다른 분을 이렇게 케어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제 회사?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면상을 내놓고 라이브를 하니까 민망하네요. 맨날 그냥 천장 띄워놓고 하다가 오랜만에 얼굴을 이렇게 내보이니까 좀 민망하네요.
그러니까 3분 남았어요. 손톱 깎아야 돼요, 사실. 사실 손톱이 제가 안 깎은 지 오래돼서 좀 깎아야 돼요. 스칼렛 많이 들어주시고, 너의 기사 많이 들어주시고, 샛별 많이 들어주세요. 샛별, 스칼렛 샛별, 허브, 그리고 레인보우 앨범 버전 또 많이 들어주시고, 어거스트 많이 들어주시고, 아시겠죠? 또 이렇게 잠깐 켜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정보 많이 이야기하고, 네, 라이브 종료하고 저도 약속 장소에 가야 돼서, 스칼렛 많이 들어주세요. 정말 정말 영혼을 갈아 넣은 노래예요. 아니야, 영혼 갈아넣지 않았어. 아무튼 요새 뭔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헛구역질을 좀 많이 해요. 원래 안 그러는데 이상하게 그걸 많이, 헛구역질 같은 게 많이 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칫솔을 너무 세게 해서 그런가? 뭘 2시간이에요. <laughs> 나중에 길게 할게요. 나중에 2시간 하겠습니다. 오늘 약속해가지고. 요새 좀 그냥 가만히 있어도 헛구역질을 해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거 헛구역질 박사 있나요? 내 팬분들은 쩝쩝 박사들이 많아가지고 다른 박사들이 있는지 모르겠다. 건강 박사 있습니까? 건강 박사? 헛구역질 박사. 나중에 알려주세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가볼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명절 잘 보내시고요. 명절 잘 보내고 또 조만간 또 이야기 드릴게요. 얘기 나눠요. 할게요.
갈게요. 갑니다. 안녕. 안녕. 안녕.